감사하는 습관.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는 습관을 바꾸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습관은 우리 삶을 지배하고 유지합니다. 감사하는 습관은 여러분의 습관 중 가장 중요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감사하는 습관을 빠르게 체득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작게 시작하기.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몇 분만 시간을 내어 감사한 일에 집중하십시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 동안 감사한 일 3가지를 적으세요. 감사 일지에는 사람, 경험 또는 좋은 커피 한 잔, 맛있었던 식사 한 끼, 아름다운 일몰과 같은 단순한 것들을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직접 노트에 적어도 좋고 메모 작성 앱과 같은 더 편한 도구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매일이 힘들다면 매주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서 적기 힘들다면 눈을 감고 매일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도 좋습니다. 감사한 일을 기억하고 집중하기 위해 어떠한 방법이든 상관없습니다. 단, 시작을 간단하고 작게 하세요. 작은 성공이 큰 성공을 만들 듯 작은 감사하는 습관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 마음 챙김 연습. 우리는 앞서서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웠습니다. 또한 자신이 놓인 상황에 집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마음 챙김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 역시 감사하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명상, 심호흡 또는 단순히 당신이 감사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내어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 챙김은 간단하게 지금 순간의 판단 없이 생각하고 감정 및 주변 환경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지금 있는 그 순간을 결코 판단하지 마세요. 주변 환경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만 잠시라도 판단하고 결정 짓는 것을 멈춰보세요. 잠시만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세요. 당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시각화하고 그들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도록 노력하십시오. 3. 어제와 다른 오늘. 우리는 보통 비슷하거나 같은 날을 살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직장과 집을 계속 번갈아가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어제도 오늘과 같고 내일도 오늘과 같은 삶을 살고 계신가요? 익숙해져 버린 삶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뇌는 당신보다 똑똑합니다. 반복적이고 같은 일을 계속 수행하면 더 빠르고 더 잘 해낼 수 있지만 그것을 기억하기 훨씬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처음 운전했을 때와 지금을 비교해서 생각해보세요.
어떤 도로에서 누구와 차를 탔고 어디를 향해 가고 있었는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 전 내가 어떻게 운전했는지는 기억하기 힘들 겁니다. 어제와 다른 감사한 일 한 가지를 오늘 찾아보세요. 기회는 24시간이고 단 한 가지만 찾아내면 되는 굉장히 쉬운 일입니다. 4. 습관의 중요성. 이러한 감사하는 습관을 일상에 통합함으로써 삶의 좋은 점에 대해 더 긍정적인 자세와 회복력 갖게 되고 일상이 감사가 되는 기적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시간과 연습을 통해 감사하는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기 시작하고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느껴지시나요? 우리는 작고 간단한 것들부터 수행할 것이고 또한 우리는 작고 사소한 것들도 큰 가치가 있음을 배웠습니다. 감사는 하나의 습관이며 그것을 일상에 포함시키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감사 습관을 선택하든 중요한 것은 그것을 규칙적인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일관성이 핵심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의 삶이 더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